횡성군 안흥면 국도 42호선 신지교차로. 모범운전자회 회원들이 경찰 대신 교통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차량 파편과 혈흔이 남아 있습니다. 어제 저녁 6시 10분쯤 이 교차로에서 25살 조모 씨가 몰던 승용차가 80대 할아버지와 50대 여성을 치었습니다. 이곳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던 보행자들은 사고 충격으로 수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됐습니다. 사고로 크게 다친 두 사람은 119 구급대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저 밑에서부터 치고 여기 와서 떨어진 것 같아요. 저기서 치고서 여기 와서 떨어진 것 같아요. 저 위에 있잖아요.
그러네. 뚫었네.
교회 모임에 나갔던 시부모를 모시려 근처 마을에 사는 며느리가 마중을 나갔다 함께 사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어머니는 먼저 길을 건넜고 다리가 불편한 시아버지를 며느리가 부축해 횡단보도를 함께 건너다 사고를 당한 것으로 경찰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며느님이 그 시아버지 이제 부축하고 시아버지가 이제 뭐 보조기 같은 거 이렇게 지팡이 같은 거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 이제 시아버지를 모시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횡단보도를 거의 다 건너가실 쯤에.
경찰 조사에서 운전자 조 씨는 해가 지고 길이 어두워 도로를 건너던 두 사람을 뒤늦게 발견했다고 진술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현장은 신호등 근처를 빼면 가로등은 물론 인도도 없는데 오르막이어서 과속 차량이 많은 곳입니다. 경찰은 운전자가 술을 마시지는 않은 것으로 보인다며 블랙박스를 수거해 과속을 했는지 정밀 감식을 의뢰하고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형사처벌에 따라 조 씨가 소속된 지자체는 공무원 신분인 조 씨의 징계 수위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